안녕하세요, 에어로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캐릭터의 얼굴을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D Modelling을 하기 위해서 캐릭터의 얼굴을 Modelling 하려면 정면 얼굴과 측면 얼굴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 얼굴을 만들기 위해서 우선 새로운 파일을 하나 여는 상태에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미지를 하나, 제가 저 웹상에서 사용하고 있는 로고 face죠. 에어로박이라는 로고 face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Red face. 예, 요 로고 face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일단 요거를 가지고 왔는데, 요거 가지고 온 거를 일단 첫 번째 layer에 놓고 layer를 한 개 더 추가를 합니다. 이 상태에서는 이제 눈, 코, 입의 어떤 구성 요소를 하기 위해서 선을 하나 그려줍니다. Alt Shift 키를 누르면 같이 이렇게 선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머리, 이마, 머리카락.
5pt가 아니고 1pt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머리카락 부분이에요. 여기 요 사이가 이마가 되고 여기가 이제 눈이 되겠죠. 여기까지 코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위에서부터 내려와서 자, 이래 놓고 지난 시간에 예전에 했었던 황금 비율이라 하는 것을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황금 비율의 원을 일단 하나를 그립니다. 원을 만들어 놓고요. 요거를 1.618, 예, 1.618로 나누면 요것보다 이제 작은 원이 나오죠. 이게 위에 올라가도 똑같고요, 밑에 올라가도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위에 올라가면은 요 밑에 여기서부터가 코와 입 부분이 될 겁니다. 여기에 코, 그러니까 코가 여기까지 오는 거죠. 여기까지 지금 맞죠? <clears throat> 아니면 얘가 밑으로 오게 되면 여기가 이제 이마가 됩니다. 이마, 눈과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clears throat> 거기 들어갈 이미지 두 개를 만들어 봤습니다. 만들었는데요. 우선 요거를 가지고 이미지를 새로 이제 하나씩 내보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X축, Y축 해가지고 하나의 이미지를 별도로 정해줘야 되니까 새로운 파일을 하나 열어서 요거를 그룹화 만들어서 카피를 하겠습니다.
예. 요래 하는데, 문제가 뭐냐면 요렇게 해버리면 이거 전체가 만약에 우리가 이만한 마야에서 이 캔버스만한 artboard만한 평판을 하나 만들었다면 거기에 이 캐릭터 얼굴 전체가 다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요 정도 크기의 어떤 캐릭터 얼굴이 나오려고 하면 요 뒤에다가 레이어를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지금 2 레이어가 아니라 1번, 2 레이어를 1번으로, 1번 밑으로 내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뭘 해줘야 되나 하면 하얀색의 어떤 사각형 하나를 만들어 줍니다. 예. 요 사각형을 이거 가득 찬 사각형이 되겠죠. 예. 다시 하겠습니다. 사각형을 하나 2번 레이어에서 하나 만들어 줍니다. 그러면 이제 요 평판에 요만한 이미지가 나오게 되죠. 이제 파일 해서 export, 각종 이미지에 여기 프론트 페이스 하는 거 요걸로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저장이 됐죠. 저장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밑에 1번은 놔두고, 그 다음에 2번 밑에 이제 배경이 되는 거는 놔두고요. 요거를 다시 이제 측면 얼굴을 가와야 되겠죠. 측면 얼굴을 요걸 또 컨트롤 G 해서 하나의 그걸로 만들어 줍니다. 요거를 카피해서 맨 옵니다. 컨트롤 V 해서 이제 정렬을 스페이스에 artboard의 중간에 오도록 하고요. 요거를 역시 export 해서 이거 보면 left face, 자, 요렇게 다시 아까 전에 좀 보고 정면 얼굴은 그걸 안 했죠? 이 정중간에 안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정중앙에 만들어 놓고 다시 한번 더 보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red face라는 제 뭐 로고 이미지 캐릭터 얼굴을 가지고 3D Modelling이 되는 기본적인 어떤 캐릭터 얼굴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예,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걸 가지고 다음 시간에는 마야를 이용해서 얼굴을 Modelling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캐릭터 face 이걸로 이거는 저장할 필요가 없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3D 모델링을 할 수 있는 정면 얼굴과 측면 얼굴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마야를 이용해서 캐릭터를 Modelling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